발로 뻥! 공이 슝! 대발아, 놀자! 뾰족이와 긴목이가 대발이를 불렀어요. 대발아!
대발아!
우리 축구하자!
어?
대발이는 신이 나서 달려나갔어요.
아! <laughs>
운동장 가는 길에 큰턱이를 만났어요.
너도 같이 축구할래?
어? 좋지! 큰턱이는 빵을 한 입에 삼키고 운동장으로 함께 갔어요.
같이 가자.
어, 좋아. 어, 음, 음. 어, 어, 어. 운동장에 도착해서 팀을 나눴어요. 뾰족이와 큰턱이가 번개팀이에요. 대발이와 긴목이는 불꽃팀이지요. 어.
예! <laughs>
어. 뾰족이가 번개처럼 달려서 골문 앞에서 힘차게 슛!
슛!
축구공이 골대를 아슬아슬하게 빗나갔어요. 대발이가 불꽃처럼 달려서 골문이 보이자 강하게 슛!
슛!
큰턱이가 멋지게 막아냈어요.
흐쭈!
아직 한 골도 못 넣었어.
대발이는 조급해졌어요. 공을 꼭 넣고 싶었거든요.
흠.
<laughs>
에이, 슛! 어, 음. 그래, 비밀 무기를 쓸 수밖에. 음.
대발이의 눈이 순간 빛났어요. 대발이는 공을 몰고 골대 앞으로 열심히 달렸지요. 대발이가 골대 앞에 도착하자 큰턱이는 온몸으로 공을 막을 준비를 했어요. 갑자기 대발이가 뒤돌아서더니 엉덩이에 힘을 주고 방귀를 꽝!
냄새!
큰턱이가 코를 감싸준 사이 대발이가 발로 뻥! 골대 안으로 공이 슝!
<laughs> 내 비밀 무기 어때?
대발이가 장난스럽게 웃었어요.
<laughs> 내 비밀 무기 어때? <laughs>
코를 감싼 큰턱이도 깔깔 웃었지요.
아. <laughs>
김모기와 뾰족이도 덩달아 까르르 웃었답니다.
어, 어,
어우, 어우, 냄새. <laughs>
으, 대발이 방귀 냄새는 세계 최고야. <laughs>